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은 kt 기가지니 세이펜 신규 가입하고 받은 선물입니다. 지금 이렇게 받으신 분들 많이 계시죠? 혜택이 가장 클 때 신규 가입을 했기 때문에 지금 너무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바바키트에 담겨져 온 4가지 선물은 위에 보이시는 바바북, 빨간색 표지로 굉장히 고급스럽죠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것은 바바북 속에 끼워질 영상 컨텐츠가 담겨진 내지입니다. 그리고 그 밑에 바바 파우치, 굉장히 예쁘네요. 그리고 그 옆에는 새로 포장되어 있는 바바펜. 아직은 잘 안 보이시죠? 나중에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그 밑에 까맣게 조그만 수첩처럼 보이는 게 바로 미니 바바북입니다. 미니 바바북은 집 밖에 외출할 때, 여행 갈 때 그 영상이 지원되는 펜들 있죠? 왼쪽에 보이는 펜이 그런 펜들이에요. 세이카, 레인보우 세이펜, 그리고 예전에 20주년 파티 때 기부하고 선물로 받았던 누드펜. 얘도 레인보우 세이펜의 기능에 같기 때문에 여기서도 영상 지원이 됩니다. 시험을 해봤고요. 그 다음에 티칭 세이펜, 이렇게 네 가지는 전부 다 그 미니 바바북을 갖고 나가서 세이펜의 그 세이고를 다운받으면 영상 지원 받잖아요. 그 앱으로 활용하잖아요. 그게 바로 저 미니 바바북으로 전부 다 활용이 가능합니다. 너무 깜짝 놀라셨죠? 저 안에 들어있는 컨텐츠의 양만 해도 어마어마해요. 그리고 바바북도 저는 이렇게 많이 주실 줄은 몰랐어요. 아직 잘 안 보이실 텐데 굉장히 많은 장수를 주셨거든요. 그 안에 들어있는 어떤 활용할 수 있는 영상이라든가 소리 출력하는 그런 것들, 홈스쿨에 가능한 것들, 그리고 볼 수 있는 거, 장점, 특장점 이거 모두 다 합치면 저 그 컨텐츠의 가격은 저희가 이렇게 쉽게 매길 수 있는 가격이 아닌 것 같아요. 오른쪽에 있는 것은 그냥 피노키오 세이펜, 그리고 예전에 코알라 펜이라고 있었죠. 네, 기가 확장 안 되고 그 다음에 음원만 다운받을 수 있는 거, 그거하고 맨 밑에는 지금은 단종된 무비펜입니다. 이렇게 세 가지는 사실은 영상 지원이 안 돼요. 세이고 기능이 없기 때문에 앱 사용이 되는 그런 펜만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분리해 놨거든요. 왼쪽은 세이고가 되고 오른쪽은 세이고가 안 되는 펜들입니다. 바바북 바인더와 바바북 카드 한번 살펴볼게요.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어져 있네요. 육안으로도 확인되시죠? 세워놨을 때 굉장히 예쁜 디자인이고요.
세이펜, 바바북, 그리고 KT의 로고가 그냥 디자인인 것처럼 어우러지네요. 그리고 이쪽에는 name tag를 넣을 수 있어서 내가 이곳에다가 어떤 이름을 지어서 넣을 수도 있고 날짜나 또는 뭔가 표시할 수 있는 것을 기록해도 좋습니다. 자, 앞쪽을 보면요. 기가지니 세이펜이라고 홈이 패여져 있어요. 안쪽에는 홀로그램처럼 각도가 변하면서 색깔도 변하는 여러 가지 컬러가 나오는 굉장히 독특한 디자인입니다. 이렇게 하나하나 신경을 쓴 그런 태가 나면 받는 사람도 기분이 굉장히 좋죠. 자, 그러면 바바북 카드를 안에 넣어 볼게요. 굉장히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거의 우리가 알고 있는 세이펜 그 세이고에서 볼 수 있는 도서들 있죠. 그것들은 다 들어가 있고요. Grammar in Use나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한글, 전래동화, 여기 보이시죠? 나중에 컨텐츠는 계속 추가될 거라고 하셨어요. 그뿐이 아니라 작품 사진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.
영화도.
영화도 이렇게 단편선이 있고요. 이것을 껴보겠습니다. 이 겉에 표지 한 장만 빼놓고는 모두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한 번에 쏙 껴지죠? 그러면 자, 금방 완성되겠죠?